자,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한번 고백해 보겠습니다. 자, 고백할 준비가 된 친구들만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박수 2번, 박수 3번. 네, 이제 우리 마음을 담아서 우리의 신앙을 한번 고백해 볼게요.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와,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앞에서 보니까 너무 씩씩하게 또박또박 우리의 신앙을 잘 고백해 주었습니다. 우리 이 시간 예배를 위해서 김미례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고 말씀 이어갈게요.
자, 두 손 모으고, 두 손 모으고, 두 손 모으고. 다 모았어요. 눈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이 시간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친구들도 기억해 주시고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전해주실 전도사님의 영과 육을 강건케 해주시고 사랑으로 어린이부를 섬기는 선생님들도 축복하여 주세요. 예배 가운데 듣게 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잘못이 있다면 하나님께 진심으로 회개하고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믿음으로 성장하는 어린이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하시어 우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앞에 보고요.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나서 3장 10절 말씀이에요. 우리 성경책 있는 친구들 한번 요나서로 가볼까요? 자, 요나서로 가보세요, 친구들. 전도사님이 기다려줄게요. 우리 선생님들이랑 언니 오빠들이 우리 저학년들 성경 찾는 거 도와주시고, 그리고 성경책을 안 들고 온 친구들은 앞에 있는 말씀 보면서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요나서 보세요. 자, 오늘의 말씀은 요나서 3장 10절 말씀. 자, 우리 다 함께 요나서로 가볼게요. 말씀 속으로 한번 찾아가 봅시다. 자, 말씀을 다 찾은 친구만 손 들어주세요. 말씀 다 찾았다고. 우리 여학생들. 자, 말씀 다 찾은 친구만. 자, 우리 말씀을 찾으려고 한 친구들 모두 모두 너무 잘했고, 혹시나 말씀을 다 못 찾은 친구들도 걱정하지 말고 우리 앞에 보면서, 그리고 우리 친구들 찾은 성경 보면서, 자, 우리 요나서 3장 10절 말씀을 전도사님이랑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요나서 3장 10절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요나서 3장 10절 말씀. 아멘. 와, 우리 친구들 최고. 자, 그럼 오늘 말씀 제목 우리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게요. 자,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시작! 니느웨를 용서하신 하나님. 한 번 더. 니느웨를 용서하신 하나님. 자, 우리 친구들 말씀 들을 준비가 된 친구들만 손으로 반짝반짝 해주세요. 반짝반짝. 네. 우리 친구들 이제 두 눈도 반짝반짝하고 집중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읍시다. 자, 우리 친구들 앞에 보세요. 오늘 성경에 니느웨라고 하는 한 도시가 등장해요. 그런데 이 니느웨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 괴롭히고 못 살게 구는 아주 잔인한 나라인 여기 나라 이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시리아 제국. 아슈르 산헤립.
자, 한 번 더 시작! 맞아요. 그런 나라의 도시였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악한 일을 하는 사람들도 하나님께 이렇게 용서를 구하고 잘못했다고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용서를 받을 기회를 주시는 그러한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불쌍히 여기심이 많은 하나님이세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한 하나님의 선지자를 붙드셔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니느웨에 전하려고 하나님이 한 선지자를 붙드셨는데 그 선지자의 이름이 누구인지 오늘
요나.
자, 아는 친구는 자기의 이름을 말하세요. 이름을 말하고 손을 들면 전도사님이 그 친구에게 말할 기회를 줄게요.
조성현! 조성현!
아직 아니고 손 내려보세요. 다들 손 내려보세요. 자, 그 선지자의 이름을 말할 수 있는 친구.
조성현! 조성현!
우리 성현 친구 말해보세요.
요나요.
뭐라고요?
요나요.
맞아요. 요나요. 그런데
뭐?
우리 여기 앞에 있는 말씀도 함께 읽어볼게요. 우리 성현이가 잘 말해줬는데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어떤 마음을 전하려고 했는지 우리 앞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너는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 성읍에 대고 외쳐라. 그들의 죄악이 내 앞까지 이르렀다. 요나서 1장 2절 말씀.
아멘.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요나에게 요나야, 니느웨의 죄악이 너무너무 심해서 내 마음이 너무 아파. 그런데 내가 저 친구들을 심판하지 않을 거야. 심판하기 전에 용서할 기회를 주고 싶어. 내 마음을 알려줘 라고 이렇게 말씀을 전하게 하셨어요. 그런데 친구들, 요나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자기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을 막 괴롭히는 나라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싶었을까요?
아니면 너무 밉고 그 마음을 전하기가 싫었을까요, 친구들? 맞아요. 그래서 요나가 하나님이 요나에게 니느웨라는 도시로 가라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요나가 지금 친구들 니느웨가 아닌 어디로 가고 있어요? 한 번 더 어디로 가고 있어요? 다시스라는 곳으로 저 반대편으로 배를 타고 도망치듯이 갔어요. 그러자 요나에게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뭐?
내가 먹었어요.
앞에 친구 이름 뭐예요?
큰 물고기야.
이름 뭐예요?
고래 아니야. 큰 물고기야.
고래나 큰 물고기나 크게 상관은 없어요. 자, 요나가 순종하지 않아서 이렇게 큰 풍랑을 만나고 그리고 물에 빠져서 친구가 말해준 것처럼 고래와 같은 큰 물고기 뱃속에서 며칠 있었게요?
3일!
며칠 있었게요, 친구들? 3일을 뱃속에 있었어요.
선생님, 고래는 포유류인데요.
그래서 <laughs> 포유류 맞아요. 그래, 고래는 생선이 아니죠.
내가 왜 따라하지 마라.
자, 그래서 요나가 너무너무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기 싫었지만 너무 큰 고난과 고생을 한 끝에 겨우겨우 니느웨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을 때 니느웨 사람들이 어떻게 했나요, 친구들? 어떻게 했을까요?
회개했어요.
요나가 생각하기로는 저들은 너무나 악하고 마음이 강팍해서 기도하지 않을 거라고 했는데 웬걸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자마자 이렇게 밥도 먹지 않고 기도하는 걸 뭐라고 하는지 아는 친구.
금식기도.
맞아, 금식기도라고 누가 말해줬어요? 이름 말해볼까요?
재훈이 우리 형이야.
우와, 맞아요. 그렇게 전도사님 보세요, 친구들. 요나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전했을 때 니느웨 백성들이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밥도 먹지 않고 울면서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죄를 돌이켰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중에 하나님 앞에 죄를 돌이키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친구. 자, 우리 안경 쓴 친구 말해보세요. 그런데 우리 박수 한번 줍시다. 자, 친구들 잘못했을 때 잘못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잘못을 했을 때 잘못을 고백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그 잘못된 행동에서 돌이키는 것을 무엇이라고 한다고요? 한 번 더 무엇이라고 한다고요? 오늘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들은 니느웨 사람들이 무엇을 했다고요, 친구들? 회개했어요. 자, 그런데 요나가 회개하는 니느웨 백성을 보고 하나님처럼 마음이 기뻤어요? 아니면 마음이 어땠어요?
안 좋았어요.
마음이 너무 좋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앗수르에서 너무나 많은 공격을 당했기 때문에 요나가 고백했어요. 하나님, 이러실 줄 알았어요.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전하면 우리를 너무 괴롭히고 우리 백성들을 죽인 저 니느웨 사람들이 이렇게 회개하고 하나님께 용서받을 줄 알았어요 하면서 요나가 마음에 너무 뿔이 나고 화가 났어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태양이 내리쬐고 있죠. 태양 내리쬐는 태양을 맞으면서 니느웨 사람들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자, 두고 보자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태양이 내리쬐자 하나님이 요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위로하시는 마음에 이렇게 짜잔 이렇게 박넝쿨을 주셨어요. 그 박넝쿨이 요나는 순간 너무너무 하나님이 내 마음을 아시는구나 하고 너무너무 기뻤어요. 위로가 되었지만 다음날 아침에 이렇게 또 박넝쿨이 사라지자 요나가 다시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다시 알려주세요. 자, 우리 이 말씀 한번, 이 이야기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짐승들도 수없이 많은 이 큰 성읍 니느웨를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친구들, 요나가 태양이 막 이렇게 내리쬐을 때 하나님이 무엇을 선물로 주셨다고요?
박넝쿨.
박넝쿨. 그런데 그 박넝쿨이 하루아침에 사라졌을 때 요나의 마음이 어땠어요?
하나님 원망했어요.
하나님을 원망했어요. 그런데 하물며 니느웨에 지금 어떤 몇 명의 사람들이 있다고요? 12만 명도 더 되고 하나님이 이렇게 만든 생명들이 많은 이 큰 성읍 니느웨가 망했을 때 하나님 마음이 어떨까요? 하나님이 지으신 그러한 생명체들이, 많은 생명체들이 망했을 때 하나님 마음이 어떨까요, 친구들?
안 좋아요.
안 좋고, 맞아요. 슬프고 아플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이 있어요. 친구들, 이번 주를 살면서 내가 잘못을 하나도 안 했다는 친구만 손들어보자. 자, 나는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 나는 사랑만 하고 시기 질투도 안 하고 부모님 말씀 잘 듣고 공부도 열심히 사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자, 있을 수 있어요. 네. 와, 지금 손 든다. 멋있어요. 그런데 친구들, 나는 이번 주를 살면서 친구들 자, 끝까지 보세요. 자, 반짝반짝, 반짝반짝, 끝까지 보세요. 그런데 나는 이번 주에 살면서 조금 게을렀던 것 같아. 나 이번 주에 살면서 하나님 생각하려고 했는데 조금 더 우울하게 생각한 것 같아. 그리고 나 저 친구가 나보다 살짝 조금 예쁘고 살짝 멋있는 것 같아서 배 아팠던 적이 있어.
아, 그거.
그리고 엄마 아빠가 나 말고 형아나 누나나 동생을 더 사랑해서 내가 좀 슬펐던 적 있어 하는 친구 손으로 보세요.
너 얼굴 너 얼굴 봐. 세훈 얼굴 봐. 너 제일 많았어, 씨.
마음으로 보세요.
야, 이 살이요 키로가 난 말이야. 나 그리고
자, 우리 친구들은 살아가면서 죄를 지을까 안 지을까, 친구들아? 죄를 지을까 안 지을까? 죄를 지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죄 때문에 누가 오셨어요, 친구들? 누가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죄를 짓지만 죄를 회개하고 용서할 때 누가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세상에 죄가 많은데 우리 친구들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누구 때문에?
예수님.
누구 때문에?
예수님.
내가 잘못을 지어도 다시 용서받을 수 있는 이유는 누구 때문에?
예수님.
맞아요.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요나처럼 때로는 순종하지 못할 때에도 예수님을 기억하고 그 용서를 전하는, 그리고 그 용서를 하나님께 구하는 우리 성민아동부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 이름, 옆에 친구 이름 불러보세요. 친구야. 한 번 더, 친구야. 합쳐서 말해봅시다. 하나님이 친구를 용서하신대 우리도 친구들을 용서하자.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자. 네, 이렇게 고백하는 우리 성민 어린이부 친구들만 다 함께 우리 찬양할게요. 자, 우리
예, 내가 재밌는 거
찬양할게요.
나는 아이폰 쓰는 애들 나 갤럭시 쓰다가 애들 나 샤오미로 바꿔. 그리고 나 샤오미 쓰는 애들 다 삐삐로 바꿔. 삐삐 그거 쓰는 다 이제 수학 있어. 수학. 야, 밑에 봐봐. 아,
3절도 같이.
자야겠다.
친구들 옆에 보면서 불러주세요. 옆에 친구 보면서.
우리 친구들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할 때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뻐요. 자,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전도사님과 함께 다시 기도할 텐데, 자, 다들 눈 감아보세요. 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눈 감고, 자, 두 손을 예쁘게 모아봅시다. 하나님 앞에. 자, 우리를 용서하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전도사님을 따라서 우리 친구들 같이 고백해 주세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죄 가운데 있는 우리를 버리시지 않으시고 우리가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할 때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하시고 우리들을 용서하신다는 사실을 알려주셔서 감사드려요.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오늘도 내일도 죄를 짓지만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죄를 이길 힘을 주세요. 다른 친구들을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들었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예배 드릴게요. 우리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준비한 예물을 드립시다. 우리 봉헌 찬양 같이 불러주세요.
어우, 재민이 진짜. 어우, 재민이.
얘 삼남매예요. 근데 혹시 얘한테 그거 당근봉투 가져갔는지 물어보세요. 일단 내 가방은 줄래?
자, 우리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 봉헌을 위해서 전도사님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가방은 줄래 일단.
기도손. 자, 눈 감고 기도할게요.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며 우리와 늘 함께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정말 어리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귀한 마음과 함께 하나님 준비한 작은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예물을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이 귀한 예물이 쓰이는 곳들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전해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며 우리가 오늘 들었던 것과 같이 하나님의 용서가 선포되어지는데 하나님이 예물이 쓰임받게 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한 목소리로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 외쳐볼게요. 자, 시작.
야, 핸드폰 내놔. 내 끼야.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핸드폰 빨리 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 오늘은 생일 축하 시간이 있는데 부장선생님 광고하시고 하나요?
아니 쟤네가 핸드폰 가져갔어요. 이거 날려도
생일 축하하고 하나요? 자, 우리 생일 축하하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구두부 나중에 날릴게요.
먼저 우리 전도사님 이름 부를 때 큰 박수로 축하해 주세요. 자, 1월 생일자 이윤정,
와, 집에 있냐?
자, 김민서 앞으로 나와볼까요? 자, 그리고 1월 선생님 이소라 선생님, 그리고 우리 박희정 선생님, 그리고 우리 김수영 선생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와, 집에 있냐?
와, 너무너무 된 자리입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민 아동부 친구 생일을 맞이했는데, 네.
다시는 내가 안 내놓으면 죽는다.
와, 케이크 선생님 준비해주셔서 너무너무 예뻐요, 지금. 핑크색. 와, 너무 멋있습니다. 와, 포토존까지. 자, 우리 생일 축하 축복송 한번 불러볼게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같이 불어주세요. 네, 축하합니다. 자, 우리 생일 맞으신 선생님이랑 그리고 친구들 위해서 전도사님이 오늘, 아, 네네네. 아, 우리 유정이 선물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선생님들은 선물 없나요? <laughs> 전도사님이 한번 기도 한번 할게요. 선생님들이랑 우리 친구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같이 기도해 주세요. 자, 기도할게요.
얼마나 힘들게 모은 건데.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귀하고 복된 날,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친구와 선생님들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와 선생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알아가고 섬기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기쁨이 충만할 수 있도록, 또 영육이들 건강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축하드립니다. 태어나시